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A3 팔 연패 이후 다시 한번 합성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초반에 너무 잘 붙었었나봐요. 이게 이제 장신구 합성이 너무 잘 붙어가지고 그 두 번 이후부터 계속 안 붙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팔 연패 중이거든요. <laughs> 팔 연패 중인데 장신구를 다시 좀 모았어요. 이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일곱 개 가량 모았고, 지금은 이제 업적이라는 시스템이 생겨가지고 추가적으로 또 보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총 네 번을 해보려고 하고, 다이아도 좀 많이 마련을 해놨습니다. 저번 주에 저희 길드가 조금 길드 컨텐츠를 거의 다 이겼어요. 그래서 블루 다이아를 좀 많이 모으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삼천 개가 넘은 상태인데, 사실 지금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 블루 다이아를 안 쓰면 슈 뽑기를 할 것 같아서 그래요. 근데 이제 제가 슈 뽑기를 하면 샷건을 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이제 영상으로는 이제 샷건 치는 모습을 잘 안 보여드리는데, 제가 이제 혼자 할 땐 샷건을 진짜 많이 치거든요. 근데 저 슈 뽑기 했다가 괜히 샷건 칠까봐 도저히 그거는 엄두가 안 나고, 차라리 그것보다는 이제 장신구 합성을 한번 해보자. 제가 지금 없는 장신구가 이제 고대를 다 이제 세트로 모으려면 이제 귀걸이를 이제 뽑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 귀걸이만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귀걸이를 좀 반드시 얻어야 되는 상황인데, 과연 나올지. 안 나오면 이것도 샷건인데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요즘에 너무 안 풀려요. 그러니까 A3가 한창, 그러니까 제가 전설 풀세트 맞출 때까지만 해도 정말로 되게 잘 됐었거든요. 그러니까 전설도 풀세트 맞춰, 장신구도 하는 족족 다 붙-, 다 붙어 그래가지고 아, 너무 잘 풀린다 그랬는데, 그 이후부터 지금 맥이 지금 막힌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거를 뚫지 않으면은 <laughs> 계속해서 이렇게, 이게 반복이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론이 길었죠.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반지가 지금 좀 많으니까 반지부터 해가지고, 아, 이쪽으로 가면 안 되지. 강화를 하려고 하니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지를 넣어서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십오 퍼센트. 아, 이거 좀 조정해주면 좋겠는데 얘네 해줄 생각을 안 하니까. 아, 제발 성공하자. 나 지금 이거 실패하면 구 연패다. 자, 제발. 띵! 아, 씨. 아, 너무 싫어. 저거 깨지는 거 볼 때마다. 다시 이제 귀걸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싫다. 띵띵띵띵띵. 뾰로롱? 아, 십 연패죠, 지금. 제가 그러니까 이거 하기 전에 팔 연패였기 때문에 목걸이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
말이 점점 없어지고 있죠. 아, 제발 성공 한번 가자. 아, 진짜 너무한다, 게임 진짜. 이 X 같은 게임아, 진짜. 지금 보시면 이제 업적으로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할 수 있거든요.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제 구까지 왔기 때문에 실패 횟수가 이제 구까지 와가지고 두 개를 더 준 거예요, 지금. 아, 너무한다. 참고로 이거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빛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없고요. 장신구 쪽에 없고 이쪽에 있습니다. 이 소모품 쪽에 오셔야지 하실 수가 있어요. 가자. 제발. <laughs> 샷건 안 치려고 했는데, 씨. 어, 너무한다, 진짜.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그러면 차라리 지금 제가 블루다이아가, 음, 천사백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슈를 한번 뽑기를 하겠습니다. 막장이죠, 그냥. 자, 잠시만요. 슈를 뽑으려면은 그쪽으로 가야 돼서 슈 조련사로 잠깐 갈게요. 이거 근데 좀 개인적으로 불편한 것 같아요. 상점에다가 해놓으면 좋겠는데 이걸 꼭 조련사까지 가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의문입니다. 그냥 모은 거 그냥 다 쓰죠 뭐. 참, 이거 아시겠지만 이제 다이아 뽑는 게 훨씬 더 확률이 조금 더 좋고요. 그 블루 다이아는 이제 똑같이 나오기는 하지만 확률이 좀 낮습니다. 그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천다이아 마저 쓰면서 마무리 짓죠 뭐. 왜 끝이야 이게? 안해 안해! 에이쓰리 안해! 와, 진짜 열심히 모아둔 거 다 깨지고 없어지고, 아, 현타 온다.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슈뽑기와 함께, 어, 합성해봤는데요. 저는 실패했지만 오늘 이제 네 번 했는데 실패했으니까 십이 연패죠. 십이 연패 됐지만 여러분들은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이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